넘버 8 게임 설명드립니다. 8개의 네모칸에 8개의 숫자를 각각 하나씩 놓아주는 퍼즐인데요. 자, 규칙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첫째, 서로 연속하는 수, 예를 들면 1과 2, 3과 4, 혹은 2와 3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수는 네모칸에 놓을 때 이와 같이 이웃할 수 없어요. 이것이 첫 번째 규칙입니다. 자, 2와 3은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연결되면 안 돼요. 두 번째 규칙이죠. 첫 번째 규칙, 이웃하는 칸에 올 수 없고, 두 번째, 이웃하는 대각선 칸에 올 수 없어요. 따라서 3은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좋겠죠. 물론 여기에 올 수도 있겠죠. 자, 3이 올 수 없는 자리, 여기 대각선 이웃했죠. 여기 서로 이웃했죠. 여기 올 수 없어요. 3이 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가 되겠죠. 아니면 여기, 여기도 되겠네요. 자, 순서대로 해볼게요. 1, 자, 이웃하면 안 되니까 2, 이웃하면 안 되니까 3, 이웃하면 안 되니까 4, 그리고 5, 그리고 6, 그리고 7, 그리고 8 이렇게 나왔는데요. 자, 여기서 6과 7이 이웃했으니까 잘못된 거죠. 7과 8도 잘못되었네요. 자, 이와 같이 서로 연속되는 수가 이웃하지 않도록 8개의 숫자 조각을 놓아서 성공시켜보는 퍼즐입니다.